그래서 우리의 목적.
이거 현이로그인가요?
어, 어, 혀니세상?
현이로그, 현이의 세상?
근데 이제 채널 바꿔야지.
오랜만에 나오네요.
예.
십구 년도에 목동에서 로또 살 때 한번 나왔었는데.
야, 그게 벌써 오 년 전이야.
그러니까 그때 복권 사러 다녔.
암튼, 그래서 여행의 목적은.
우리의 목적. 일단 힐링이 저는 목적이고요. 소연이의 의사는 모르겠지만.
네.
일단 근데 딱히 제주도가 할 게 없어요. 그죠?
솔직히 액티비티 말고는 할 게 없는데 저 액티비티 두 달 전에 하고 와서 굳이 굳이?
그쵸. 그리고 저는 남자랑 하고 싶거든요. 액티비티는.
오케이, 오케이. 아, 뭐 해야 되지?
아무튼 떨리네요. 우리 둘이서 여행은 처음이네요. 그죠?
그러네요. 그, 나 이렇게 얼굴 살 많은 거 되게 충격적인데?
야,
근데 내가 옛, 옛날 영상들을 보니까 이렇게 되는 일 없을 때 찍어놓은 게 나중 가면은 아, 그때 그랬지 하면서 웃을 수 있더라고.
응, 응. 맞아. 이게 다 추억이잖아요.
음.
그죠?
에, 맞아, 맞아.
아니, 어.
다 내 성장의 발, 밑거름?
이별도 사- 음, 그대의 밑거름이 되는 거고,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는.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물론 그렇다고 제가 이별을 겪었다는 게 아니라요. 그냥 그렇다고.
다들 이별에 연연하지 마세요.
맞아요. 아, 입술 튼 거 봐. 드디어 연착된 비행기를 탔습니다. 제, 제주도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좋긴 좋아요.
제주는 언제나 좋죠. 소연 씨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제주공항입니다.
와.
이제 저희는 택시를 타고 쏘카 빌리러 갈 겁니다. 쏘카 스테이션에 원하는 차가 없어서 딴 데로 가는 게 됐거든요.
네. 네, 저희는 차를 빌렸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풀었나?
저 보험 안 된다 했죠?
예, 자, 자기 목숨 자기가 챙겨야 됩니다.
아.
자, 갑니다.
아니, 그쪽, 그쪽 목숨은 거기서 보험이 되잖아요.
음,
자, 밥 먹으러 갑니다.
예. 아, 잠깐만. 앞이 안 보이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율룰루. 날씨가, 그니까, 날씨 너무 좋아요. 화장을 덜 해가지고 이 모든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너도 없지만, 우리 바다를 구경 갑시다. 수영은 지금 당장 안 하더라도. 인스밀이라는 카페에 도착했어요. 카페에 와서 화장하고 있습니다. 화장을 끝냈어요.
편이 이쁘죠?
네.
그렇게 강하지 않지 않아?
잘 모르겠어. 사진을 찍고 왔는데 진짜, 진짜 너무 더워요.
걔도 오늘 와. 여기 카페 입고 와.
아, 근데 가발을 계속 쓰다 보니까 괜찮아, 괜찮아 보여.
니 잘 어울린다니까?
음. 저 갑자기 소가 나타났어요. 이거 위험하지 않게 멈춰서 찍는 중입니다.
소랑 망아지.
어머, 야, 소가 길거리에.
엄마랑 딸인가?
귀여워!
어머머머머머머.
네네네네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야, 머리숱 진짜 없다. 그냥 가발을 쓸까? 수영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했는데 지쳐서 숙소 왔어요.
난데없이 비가 내리더라고.
야, 소나기 짱.
내일은 판포포구 coming soon.
예? 갑니다. 예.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아, 나 브이로그 찍어가지고. <laughs> 어, 어.
나만 안 나오게 해줘.
야, 손 들어줘. 아. 한 잔 싸주시겠어요?
어, 싸드릴까요?
아, 영상.
아니, 싸서 네가 먹으세요. 네. 이제 집에 갑니다.
네가 네가 빨리 씻어.
응.
이게 오름이야?
저희는 문도지 오름으로 갑니다.
이게 문도지 오름이야? 저희가 문도지 오름 명성목장으로 오라고 해서 찍고 가고 있는데
잠시만요. 좀 당황스럽네요.
당황스럽네요. 일 점 사 킬로미터면 안 멀지.
여기로 가야 되나 봐. 어, 예, 가자.
제 생각에 우리가 이런 일을 겪은 거는 브이로그 각을 뽑으라고.
맞습니다.
어, 그쵸, 그쵸? 어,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어, 네. 도로에서 지금 요 일방 도로에서 앞에서 차가 나오면 우리는 죽기 때문에 저는 보험이 돼 있지만 당신은 보험이 돼 있지 않죠.
네, 현희 씨가 이기적이게도 자기만 운전자 보험을 드시고 동승자는 그냥 나가 죽으라고.
예. 어, 넌 면허가 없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 쏘카가 이상한 게 왜 다른 사람들 보험은 안 들게 해놨을까?
그러니까 소신발언 부탁드릴게요.
이 쏘카 왼쪽이야?
어, 잠시만. 일단 왼쪽으로 길이 있어? 왼쪽? 있는 거야?
아니, 없지? 진짜 우여곡절 끝에 오름에 도착했습니다.
네, 너무 힘들었어요. 아, 문도지 가지 마세요.
예, 예.
여기 오세요.
문도지 가지 마세요. 초당 옥수수 아이스크림. 마른 하늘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예.
여기 소개 좀 시켜주시죠.
자, 여기는 해물뚝배기 맛집으로 소문이 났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오만정성.
사실 갈치조림도 맛있을 것 같고 우리 원래 갈치조림도 먹으려고 그랬는데.
맞아. 근데 저희가 어제 우럭조림을 먹어서.
맞아요. 얼마 안 남은 머리카락이지만 저희는 이제 어디로 간댔지? 포구?
저희는 판포포구에 갑니다.
네, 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히히히.
히히히. 각고의 노력 끝에 곽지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꽉지 꽉지.
들어가요? 들어가? 어, 맞다. 사진 찍어야지. 어우, 야, 잘 나오네. 예, 저희가 수영을 하고 나왔어요.
네, 근데 여러분 저기 곽지해수욕장 너무 위험하니까 오지 마세요.
아니, 물이 정말 맑고, 이, 이거 보세요.
네.
맑고, 어, 그니까 이쪽 보고.
물은 이쪽 보여줘야 돼. 아, 아, 그러네.
맑고 이쁜데,
저기 돌이 되게 많거든요. 까만 게 돌인데 보시면 제가 그 가드요원의 제지를 받아서 나오다가 여기 보이시나요?
네. 잠깐만, 피가 보이.
허벅지가 고양이가 할킨 것처럼 네, 여기 피를 닦은 휴지가 있고요.
진짜 피 송글송글 맺힌 거 봐. 야. 바다는 정말 예쁘다.
바다는 이쁘다 진짜.
음.
제주 바다다 역시.
나가야 되는데. 아니, 너가 안 나가잖아.
나 다 했다니까?
고기 먹으러 왔어요.
성도 안 걸리네.
가발티 너무 난다.
저희는 동문시장에 왔습니다.
네, 추억의 장소죠. 동문, 동문시장.
아, 좋은 추억일까요? 나쁜 추억일까요?
모든 추억은 다 좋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네.
왜곡이 돼서 그렇죠? 아, 미화.
미화된다고 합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죠.
동문시장 한번 보여주세요.
솔직히 좀 젊은이들의 hot place 뭐 이렇게 돼가지고.
저희 현희 씨가 자꾸 이동하는 것만 보여주시고 실질적인 내용은 안 보여주셔서 <laughs> 좀 많이 재미없으실 거예요. 네.
어.
원래 좋지. 근데 약간 초상화 조심하세요.
제가 사람들 때문에. 너 뭐야?
정말 인형처럼 올라가 있네.
어메. 어메.
팬사이즈 해둔다.
제가 지금 주차하기 전에 고양이를 봐가지고. 고양아. 예, 물론 저는 술을 마시지 않을 거지만 분위기 내려고 마셔볼랑 사왔습니다.
마셔볼랑.
자, 오늘 하루 고생한 우리를 위해.
두 개고요. 제가 다 먹을 거예요. 예.
맞아요. 여러분이 오해하실까봐.
딱새우 사왔죠?
예, 이 회도 저는 먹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날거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뭘 하냐? 그냥 분위기를 내면서 나는 솔로 볼 거예요. 나는 솔로니까요.
네. 우리는 솔로.
야, 아침, 아침 마지막 날.
마지막.
여기 봐주세요.
너무 예뻐요.
예. 카이막 집에 왔어요. 나라가 포장을 해야 한다 하길래.
여기 카이막 맛집이라 해서 왔는데 지금 대기가요.
네. 와, 진짜.
여기 웨이팅 번호 삼십사 번인데 대기시간 한 시간 이상 나왔고요.
보여주세요. 저 배고파요.
네, 저희는 카이믹, 아, 카이믹이래.
카이미.
<laughs> 카이막 웨이팅을 걸어두고 바로 옆에 커피빈으로 왔고요.
예.
우리 소연 씨는 첩자벽국을 먹기로 했는데 배가 고프셔서 브리또를 급하게 드, 드시고 계세요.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저는 원래 아침에 먹는 사람인데.
그쵸?
예. 근데 일단 어차피 한 시간 기다리고, 밥 먹으러 한 시간 또 달리고,
그쵸?
하면 뭐. 드디어 카이막을 얻어왔네요.
오, 시소 카이막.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나왔습니다.
맞아요. 언박싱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저희는 접짝벽국 웨이팅 중이에요.
네. 아우, 머리 없어가지고. 와, 하늘이 너무 높아요. 예.
또 맑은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밥 먹고 나왔는데. 마치 나 같아. <laughs>
장소연 같은 날씨.
그러게요. 저기가 어두워서 그런가 봐요. 비 오나? 건너야 돼. 오네. 비 짱 많이 와요. 이게 우리 미래가 달려있어. 또 나오니까 비가 그쳤어요.
좋은 징조이.
맞아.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네, 해보세요.
저는 꿈이 많아서 이십억짜리를 했고요.
네. 아, 여기가 어딘지 설명 좀 해주실래요?
여기가 신창풍차 해안도로라는 곳입니다.
예쁘네. 아니, <laughs>
겁나 귀여워.
우울한 게 싹 잊힙니다. 완전 소리도 너무 빨리.
어.
이게 맞아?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게?
차가 생각보다 폼이 크네요.
그러게요. 무섭네요. 기막힌 일이 있었어요. <laughs>
아, 제가 잡을게요. 저기 불어내시니까.
네. 이거 셀카 모드예요, 셀카 모드.
네.
이게, 이게,
어떤 일이 있었죠?
바람 아까 돌아온 거 보셨나요?
어, 아니, 제가 왜 바람이 많이 부는데, 소연 씨 보고 이제 <laughs> 소리내서 웃어보자고.
네. 하하 이러면서
긍정 바이러스를 좀 전파하려 했다가, 바람도 같이 웃어버렸어요.
네. 아, 모자가 숑 날아가는데 밑으로 떨어져서 눈으로 가는 길이 엄청나게 험난했습니다.
아, 모자. 뭐요?
예, 파도가 너무 예뻐서.
여러분, 너무 좋아요.
아. 네, 저것은, 저 동상은 제주의 해녀.
제주 해녀는 크게 상처 없이 자신의 의지로 인한 목적으로 바다에 들어가 성어를 채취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여성.